안녕하세요. 나리랑 놀아요의 나리예요. 와! 오늘은 소원이의 놀이터에 띠부띠부 가게놀이를 소개해볼 거예요. 소원이의 띠부띠부 가게놀이. 와! 타파원 띠부띠부 가게놀이 첫 번째 거! 일단 준비물은 가위, 칼, 네임펜, 투명 테이프, 손코팅지, 종이 양념 테이프, 얇은 투명 테이프, 물레, 방업, 코팅지. 자, 코팅을 앞뒤로 하는 게 더 편해요. 왜냐하면 붙였다 뗄 때 여기 뒤에가 종이로 그냥 돼 있으면 종이가 찢어질 수 있어요. 그러니 뒤에도 코팅! 자를 때 똑바로 그대로 잘라야 좋아요. 왜냐하면 놀기가 편해야 돼요. 처음부터 제대로 잘라주는 게 좋아요. 띠부띠부 가게놀이 더 2! 새콤달콤 가위가게. 설명이 아주 잘 되어 있어요. 여기 밑에 이런 글씨들을 잘 보면 아주 쉽게 만들 수 있는 것들이에요. 이제 도안해볼까요? 띠부띠부 가게놀이 도안 3! 캐릭터 보관함! 소원이랑 시원이 동물 친구들 바구니. 돈도 있네요. 돈이 진짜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것도 같이 한번 놀아보면 좋겠어요. 지갑도 있네요. 우와. 과일 가게 배경도 있어요. 이걸 과일 가게 배경으로 쓰면 될 것 같아요. 과일들도 많네요. 과일 가게 여기 친구 이름들을 쓴 다음에 우리 이렇게 하면 돼요. 우와, 디저트 가게도 있네요. 디저트 가게도 있고 마트도 있어요. 그 다음에 베이커리도 있고 분식점도 있고 초밥 가게도 있고 파르페도 있고 피자 가게도 있고 햄버거 가게도 있고 띠부띠부 가게놀이 컬렁 도안이 있어요. 이거를 색칠할 수 있나봐요. 진짜 어렵겠는데요? 그러면 제가 이거는 영상 다 찍고 한번 색칠해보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